안녕하세요. 소리를 파는 릴수리공 용스커버리지 용스입니다. 당신의 릴은 안녕하십니까?
동해바다 일출이면 출항하는 배, 바다 물고기 입질이 나를 부르네. 손에 잡은 낚싯대 설레임 가득한 선장의 꿈은 파도 따라 출항해.
어서 들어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습니까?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와 25 아드미라 100P, 과연 어떤 릴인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해드리는 순서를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튜닝하는 영상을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그쵸? 오늘은 자세하게 이 녀석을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릴 튜닝해서 드래금 소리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요즘에 가장 관심 있게 생각하시는 게 뭡니까? 우리나라 단연 1등이라고 하면 쭈꾸미죠. 쭈꾸미, 갑오징어, 그 다음 광어 순으로 인기가 있는 선상 어종인데요. 시마노와 다이와, 다이와 시마노 이 쌍두마차에서는 경량릴의 투자에 아주 몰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게 뭐냐라고 하면은 시마노사의 스티레가 2014년도인가요? 나와가지고 아주 효자 릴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데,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뭐 얼마 전에 또 나온다고 해갖고 아마 선 예약을 받고 아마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떤 일인지 사실 실체를 보지를 못했기 때문에 제가 뭐라 말씀은 못 드리겠고요. 지금 제 손 안에 와 있는 이 녀석 다이와 25 신형 아드미라 100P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적이면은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엔화로 꽤 가격이 됐는데 우리나라 경기 상황을 좀 고려해서 다이와에서 가격을 좀 절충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50만원 미만으로 아마 구매들 하셨던 것 같더라고요. 오늘 순서는 23년 다이와 아드미라와 25 다이와 아드미라 어떤 점이 변했고 어떤 점의 성능이 개선이 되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릴을 구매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이 영상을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준비되셨으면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따봉 안 누르네요. 네, 아무도 따봉을 안 누르면 좋아요 이 상태로는 나는 방송을 할 수가 없다. 이 방송은 여러분들과 내가 서로 티키타카 이게 돼야 돼요. 티키타카가 돼야 여러분들도 좋고 나도 좋고 흥이 나서 방송 리뷰를 재밌게 할 수가 있거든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요 릴을 여러분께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릴이 과연 어떤 릴이냐. 요즘에 점점 사회적인 기업들이 고객의 니즈를 맞춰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2023 다이와 아드미라와 25 아드미라의 차이점을 한번 여러분들 같이 한번 보실 준비가 됐습니까? 일단은 경량 릴이 유행한 지가 벌써 10여 년이 됐습니다. 그 경량 릴의 스타트를 끄는 건 시마노사의 스티레가 되겠죠. 시마노사의 스티레가 나오면서 다이와에서도 145g의 릴을 만들어냈거든요. 그러면서 국내 조구사들도 이제 서둘러 한 걸음씩 도전하면서 경량 릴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알리발 몇 그램, 뭐 몇 그램, 점점 점점 그램수를 낮추는데 혈안이 돼 있었죠. 다이와는 사실 그 전부터 경량 모델이 있었습니다. 뭐냐, 스티즈 에어 이런 모델들이 있어요. 다 경량화 릴들이거든요. 배스낚시에 썼던 릴들인데 BFS라고 bait finesse란 뜻이에요. 예민하게 사용한다. 가볍게 만들어서 적은 그람의 루어를 던지기 위한 릴들이 나오기 시작했죠. 사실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아드미라 모두 그 모태라고 볼 수가 있는 말입니다. 23년도에 아드미라가 출시가 됐습니다. 엄청나게 선풍적으로 인기를 끌었어요. 23 아드미라입니다. 가격이 60만원 정도 했었죠. 너무 가격이 비쌌어요. 근데 내가 릴에만큼은 투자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 갖고 있었습니다. 왜냐? 다이와에서 나오는 로드와 아주 색깔이 깔맞춤이기 때문에 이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 많았어요. 저도 드랙음 튜닝을 꽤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요렇게 생긴 이쁘장한 릴이 나왔죠. 요렇게 해서 155g의 가벼운 사이즈로 나왔고요. 사이즈도 엄청나게 컴팩트해요. 그리고 핸들은 100mm 더블 핸들로 나왔고요. S knob라고 해갖고 EVA로 만들어진 노브가 100mm 핸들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맥 포스 브레이크라고 뭐냐면 20단계로 조절이 가능해서 캐스팅을 했을 때 백래시가 나지 않고 멀리 캐스팅 할 수 있는 장치예요. 자, 그리고 이 시리즈는 frame body, 프레임과 기어측 사이드 플레이트는 마그네슘 금속을 사용해서 만들었다. 고정밀 기계 절단 가공으로 마무리했다라는 거는 고정밀 기계 절단 가공 뭐냐? 기계로 깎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격이 비싸요. 왜? 뒤틀림에 강하거든요. 보시면은 23 아드미라가 이렇습니다. 155g의 무게를 갖고 있고요. 권사량은 핸들 한 회전에 76cm가 감깁니다. 기어비가 8.1, 합사가 0.85가 250m, 1호가 200m 감겼습니다. 핸들이 100mm, 볼 베어링이 8에 1, 볼 베어링 들어가고요. one-way 베어링이 하나가 들어간다. 드래그력은 4.5kg고요. 핸들은 에바 61,000N으로 출시가 됐었어요. 일본에서 이 아드미라를 제작했을 때는 한국의 쭈꾸미 갑오징어를 저격해서 나왔던 릴이 아닙니다. 과연 이건 무슨 어종을 잡기 위한 릴이었을까요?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아시는 분 손? 농어 나왔고요. 참치 나왔고요. 배스 나왔고요. 광어 나왔고요. 상어 나왔고요. 다 나오네요. 가물치, 볼락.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쥐치용 릴로 나온 거예요. 장대 엎드리시고요. 그래서 기어비 자체가 보시면 8점대예요. 8점대면 초기에 우리가 쭈꾸미 하기는 괜찮은 기어비이지만 이제 갑오징어나 쭈꾸미 시즌 후반에 쓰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릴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갈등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난 그냥 초기에만 쓸래 라고 했던 분들은 그냥 초기 쭈꾸미를 쓰게 된 거예요. 요런 릴이다. 23년도에 나왔던 릴이. 그 다음에 드디어 25년형 박수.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그래서 드디어 바야흐로 다이와를 가장 뜨겁게 만든 25년 아드미라 탄생하게 되었죠. 한국 필드에 맞는 사양으로 새로 태어난 초경량 선상 베이트릴 25 아드미라 100P입니다. 100P, 요 P의 뜻은 파워 기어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기어비를 한국형에 맞췄다. 한번 둘러보도록 하죠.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 것 같죠? 요렇게 생겼고요. 보시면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
선지색입니다. 예, 선지색이에요. 예, 신선한 선지 색깔입니다. 한국 필드에 맞는 사양으로 새로 태어난 초경량 선상 베이트 릴이다. 부드러운 릴링감으로 대상어와 힘들지 않은 파이팅이 가능. 더욱더 기존 아드미라보다 10mm가 더 긴 110mm long handle을 채용하여 5점대 기어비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파이팅 시에 편한 릴링감 선사. 이러한 변화들로 인하여 기존 아드미라의 최대 장점인 155g의 무게가 더욱 빛을 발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angler의 심장을 뛰게 해줄 경쾌한 라인 방출 클릭음도 탑재하여 파이팅 시에 아드레날린을 최고치로 높여줄 준비를 마쳤다. 광어, 외수질, 쭈꾸미, 갑오징어, 참돔, 돌문어 등 한국 필드 전반적에서 다용도로 쓰기 좋은 최적의 아이템. 특히 교쿠에이 마루이카 EXLC 등 초경량 로드와 결합 시에 200g 초반대 경이로운 토탈 중량을 가능케 하여 대폭적인 감도 향상과 조작성을 가져와 대상어와 대결에 최대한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아, 하이퍼 드라이브 디자인이죠. 예, 이거는 높은 초기 성능으로 지속되도록 모든 기본 성능을 수준을 대폭 향상시킨 차세대 베이트 릴 설계 사상입니다. 설계 이념이에요. 하이퍼 드라이브 디자인. 무슨 말이냐면 처음 상태를 오래도록 유지하기 위해 유격이 없게 만들었다라는 뜻이고요. 하이퍼 드라이버 DG 기어, 강력하고 부드러운 회전이 지속되도록 설계된 신형 기어 시스템입니다. 내구성에 직결되는 기어 이빨의 모듈을 줄이지 않고도 맞물림률을 높임으로써 초기 부드러움이 오래 지속되도록 한 다이와만의 독자적인 기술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기아가 맞물려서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게 피니언 기어와 메인 기어가 맞물려서 돌아가는데 약간 사선으로 돼 있거든요. 그 피니언 기어와 드라이브가 기어갈 때 어느 접점 하나가 생길 거죠. 이게 힘을 받는 어느 접점. 피니언 기어의 이빨과 돌아가면서 어느 접점이 생기잖아요. 이 접점을 세 개로 만들어 놨어요. 맞닿는 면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편심져서 돌아가지가 않고요. 세 군데로 분산을 해서 부드럽고 강한 기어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Full metal body를 만들었어요. 내부 구조를 고강성, 고정밀도로 견고하게 지지하여 섬세한 감기 느낌과 파워를 만들어내는 케이스 시스템입니다. 핵심인 프레임에 금속 소재를 사용하는 것이 필수 조건이며 사이드 플레이트와 세트 플레이트와의 조합을 통해 기본 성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얘기는 또 무슨 얘기냐면 일반 저렴한 릴들은 사출을 해서 바디 자체를 찍어내요. 뚝딱 뚝딱 뚝뚝딱딱 뚝딱. 가공성은 좋으나 내구성이나 뒤틀림에서 좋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쓰다 보면 약간 삐그덕거린다, 이질감이 느낀다, 이런 느낌들이 많이 받으시게 돼요. 그리고 어떤 릴들은 릴 시트의 결합을 너무 세게 해버리면 릴이 약간 휨이 발생해갖고 클러치가 올라오지가 않거나 아니면 스풀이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는 그런 현상도 생깁니다. 근데 이제 고가의 릴로 갈수록 금속 덩어리를 가지고 CNC라고 하는 정밀 기계를 가지고 드릴링으로 뚫어서 가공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죠, 여러분? 열이 발생되지도 않았고 금속으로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공차, 허용 공차도 1000분의 1mm 정도가 되다 보니까 엄청 정교하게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Side plate, set plate라고 이 커버 있죠? 그것 또한 견고하게 만들어졌어요. 왜냐면 거기에 body에 꽂혀 있는 샤프트가 그 사이드 플레이트 축으로 나와서 여기서 베어링으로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이 녀석과 이 녀석이 평행이 돼야 됩니다. 삐뚤어 되면 어떻게 되냐면 기아가 극극극 하면서 편심져서 돌아가는 그런 이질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신 분 여기까지 이해가 됐다. 그리고 Hyper Double Support, 제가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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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부드러움의 지속과 강력하고 가벼운 감기를 실현한 구동 서포트 시스템입니다. 피니언 기어의 양끝을 두 개를 볼베어링으로 고정밀하게 지지하여 핸들에서 전달되는 힘을 손실 없이 전달하며 부담이 걸릴 때도 강력하고 가볍게 감아 올릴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제가 항상 말하는 무슨 기어예요? 모를 수 있어. 모를 수 있지. 모를 수 있지. 내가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P2 기어라고 합니다. P2 기어. 피니언 기어의 두 개의 포인트에 베어링으로 고정을 해놨다. 피니언 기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고요. 딱 위아래가 고정이 돼 있어요. 이 녀석은 위아래로만 움직이기 때문에 드라이브 기어와 뒤틀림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초기에 세팅되어 있는 그 부드러운 릴링감을 유지할 수 있다라는 뜻, 내구성이 좋다라는 뜻입니다. 자, 갈게요. 썸바. 수천 수만 번의 슬라이딩에도 확실한 on/off 성능을 제공하며 염분 농도가 높은 해수에서도 문제가 거의 없는 클러치 시스템입니다. 가혹한 소금물 환경에서도 고착 수리 건수를 자재 대비 99% 감소시킨 실적을 보여주는 최첨단 절연 구조입니다. 썸바가 안 고장난대요. 고장난 게 예전보다 99% 줄어들었다. 그리고 TWS T-Wing 시스템입니다. TWS는 스풀 회전수가 높은 스풀 근처 라인의 가이드에서 저항감을 대폭 줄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거리의 저항감을 줄임으로써 기존보다 비거리와 조작성이 향상되었을 뿐 아니라 폴이 더 빠르고 백래시가 감소됩니다. 감을 때뿐 아니라 캐스팅 시에도 새로운 수준의 level wind 기능을 실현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건 조심해서 쓰셔야 됩니다. 하이퍼 커스텀이라고 참돔 때 많이 쓰셨던 릴들이 있어요. 그게 줄터짐이 많이 생겼던 릴입니다. 왜냐하면 1호, 1.25 합사해가지고 참돔을 잡고 하다 보니까 드랙을 많이 풀어놓는 상태에서 갈리고 T자로 돼 있기 때문에 요 밑에 각진 부분에 계속 쓸린 거예요. 거기에 뭐 바다에서 올라오는 이물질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쓸리게 됩니다. 특히 또 바닥 걸리면서 끌으려고 이렇게 자꾸 쓱쓱쓱 하다 보면 더 큰 데미지를 입게 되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냐? 거기가 쓸렸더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소재를 개발해서 변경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세한 건 모르겠는데 하여튼 좋아졌어요. 그리고 TW Wing 쓰셨을 때 여러분들은 바닥 걸릴 때 절대 릴을 가지고 뜯으시면 안 됩니다. 바닥 걸릴 때 꼭 줄을 잡고 뜯으셔야 돼요. 릴에서 라인 방출하는데 부하가 많이 생기도록 하시면 어쨌든 간에 손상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155g compact body고요. 똑같네요. 똑같아요. 155g짜리 콤팩트 23이랑 똑같습니다. 스풀 지름 30mm 경량 소형 스풀 컴팩트한 body를 채용하여 경량 155의 무게를 시작. 요건 23하고 똑같아요. 자, 이게 제일 중요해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 5점대 파워 기어가 들어가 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범용 릴로 쓰는 것, 광어, 참돔, 쭈꾸미, 갑오징어, 농어 모든 범용대를 쓰는 게 뭐냐? 5점대를 가장 많이 쓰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형이라는 말을 붙이게 된 겁니다. 한국형 필드에 맞는 5점대 릴을 제작하게 된 거죠. 그래서 5점대 기존 아드미라의 릴이 한국 angler들에게 선택을 받지 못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제가 얘기했던 거랑 똑같죠. 바로 저기어비의 부재. 아드미라에서 처음으로 5점대 기어비가 출시되어 비로소 155g의 무게가 더 빛을 발휘할 수 있게 되었다. 그리고요, 110mm 알루미늄 더블 핸들입니다. 23은 100mm였죠. 저는 110mm를 가장 선호해요. 그 선호하게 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아마 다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잠깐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린 게 있죠. 120mm가 편하다, 130mm가 편하다, 140mm가 편하다. 여러분들은 그걸 어떻게 아시냐 이거야. 자기 손목에 맞는 각도가 있고 손의 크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측정하는 방법을 제 나름대로 발견했습니다. 뭐야? 볼펜이나 매직을 잡으시고 요 짧게 잡으세요. 짧게 잡으신 다음에 내가 핸들을 돌리듯이 10번을 돌리시는 겁니다. 종이에 대고 핸들이라 생각하고 10번을 그냥 돌리세요. 자, 안 보고 돌리셔도 돼요. 10번 돌렸죠. 이 10번에 가장 겹치는 부분이 많은 곳을 센터로 잽니다. 저는 이게 110mm예요. 110mm가 편하다라고 느껴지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여기에서 여기 정도가 딱 중간이거든요. 딱 보시면 111mm가 나옵니다. 111mm. 그래서 제가 110mm짜리 핸들을 선호하는데, 근데 120mm 핸들이 왜 나오기 시작한 거냐면 120mm는 big bait라고 배스에서 쓰는 큰 루어가 있어요. 그거는 돌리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때부터 120mm짜리 핸들이 나왔는데, 그걸 이제 바다에 여러분들이 쓰시기 시작하면서 120mm가 유행을 한 건데, 웬만한 분들 100mm에서 110mm, 여성분들은 100mm 정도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손에 편한 찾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다 테스트하러 가셨나요? 그래서 110mm 더블 핸들이 채택이 됐습니다. 아주 좋죠. 해피하다, 난 해피해. 맥포스 브레이크라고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선상에서 캐스팅을 이렇게 하실 거 아니에요. 1차적인 기구적으로는 mechanical brake가 있지만 mechanical brake 외에 더 정밀하게 조정을 하고 싶다, 뽕돌을 바꾸거나 뭘 했을 때 백래시 어깨 비거리 손실 없이 던지고 싶다, 이 녀석을 조절을 해서 쓰시면 되는 겁니다. 밑에 다이얼이 20단계로 돼 있어요. 고강성 full metal housing으로 돼 있고요. 릴 파우치 감사합니다. 이번에 이걸 주더라고요. 아드미라 100P라고 오버홀 1회 무상 서비스 쿠폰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쓰시다가 릴이 서걱거리고 이상하다 그러면 보내시면 되나봐요. 해당 쿠폰 지참 시 25 아드미라 100P의 세척 및 grease up, 베어링 교환 등 1회 하나요 무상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기간의 제한은 없고요. 제품 단종 시 서비스 제공이 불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우, 좋네요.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오버홀 하는 비용, 뭐 적게는 25,000원에서 많게는 10만원 정도의 비용을 어쨌든 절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한 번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참돔이 있죠. 갑오징어가 있죠. 이게 참 갑오징어, 참돔 전천후가 됐다. 자, 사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헨, 좌헨이 있고요. 권사량이 1회전당 51cm가 감깁니다. 기어비는 5.5대 1, 핸들 한 바퀴 돌렸을 때 스풀은 5.5바퀴가 돌아가고요. 무게는 155, 드랙력이 5kg입니다. 권사량이 0.85가 250이에요. 저는 요즘에 참돔을 0.85로 쓰기 때문에 충분한 권사량 같습니다. 8볼 베어링이고요. one-way 베어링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은 110mm고요. 파워라이트 타입 EVS knob가 달려 있고요. 권장 소비자가엔이 54,900엔이에요. 이것을 10%를 한국 다이와에서 저렴하게 주신다라고 해서 거기에 뭐 네이버 포인트 5%인가 해가지고 아마 40만원 중후반에 여러분들 구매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요렇게 요렇게 조렇게 요렇게 해서 이제 릴을 한번 까보자 이거야. 준비됐어요? 릴 한번 까볼까요? 까고 릴을 속속들이 지켜보고 드래금 튜닝까지 해볼까요? 가죽을 깔았다라는 건 뭐다? 리뷰를 할 거다. 자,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하지 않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드미라를 일단은 분해하기 위해서는요, 뭐가 필요하냐면 2.5mm 육각 렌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10mm 스패너가 필요합니다. 2.5mm, 10mm 스패너, 드라이버 끝. 이렇게만 있으면 분해가 돼요. 한번 까볼게요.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요거 있네요. 오버홀. 요거 하나 있으면 여러분들이 쓰시다가 한번 오버홀을 받을 수 있다. 보증서와는 별개다. 설명서 이런 건 난 안 보. 보증서 들어있고요. 약간 그 명품 사면 약간 요런 거에 담아주지 않나요? 파우치를 까고요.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 오버홀 1회 무상 점검 서비스 필요 없는데 저 3만원에 팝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 먹고 살기 힘든가 봐요. 아, 색깔이 영롱하죠? 와인 색깔이죠. 와인 색깔. 자, 5.5대 1로 제작이 되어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참돔, 광어 뭐든지 이제 전천후 어종에 쓸 수 있게끔 만들어진 릴입니다. 제가 오늘 올라온 따끈따끈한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까요, 말까요? 야, 무슨 쭈꾸미 릴이 씨 뭐가 돼? 어? 야, 쭈꾸미 릴이 무슨 개똥이나 참돔이 어떻게 돼? 라고 얘기하시겠죠? 오늘 26마리를 잡은 우리의 깡찬. 예, 쓰고 있는 릴은 아드미라 튜닝을 한 것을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1호 튜닝을 했죠. 어때요? 릴링감이 아주 경쾌하죠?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일반 릴을 쓰듯이 범용 릴을 쓰듯이 아주 편안하게 사용을 하고 있다. 저한테 얘기하기는 뭐라고 하냐? 형님, 솔티가에 손이 안 가요 라고 할 정도로 표현을 하더라고요. 야, 언제까지 잡냐? 이 영상은 아이언호, 오늘 아이언호에서 오늘 잡았다고 해요. 26마리 잡았답니다. 와, 미쳤죠? 이거 보고 저도 가고 싶었어요. 참돔이 떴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참돔 낚시까지도 아주 손쉽게 가능한 릴이 된 거예요. 23년에 나온 아드미라 같은 것은 초반 쭈꾸미에만 사용이 가능했다라고 하면 이 릴은 쭈꾸미, 참돔, 갑오징어, 광어, 그리고 심해 갑오징어까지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그런 릴로 한국 필드에 맞게 새롭게 등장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mechanical 브레이크로 완전히 풀어놓으세요. 깔딱깔딱 깔딱 하다가 깔딱 깔딱 안 하는 정도까지만 딱 세팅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 mechanical brake는 폴링 속도를 조정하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캐스팅을 하겠다. 요걸 처음에는 20까지 있으니까 10으로 정도 하세요. 10 정도로 해놓으시고 캐스팅을 딱 해봐요. 한 다음에 좀 덜 나가는 것 같아. 그럼 숫자를 줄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10으로 했는데 백래시가 나? 그럼 더 쪼이시는 겁니다. 아셨죠? 아, 일자 드라이버 10자 들어가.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로 나살 하나 풀고요. 그 다음에 10mm 스패너로 위에 걸 푸릅니다. 얘는 바깥에 커버 쪽에 사이드 플레이트나 세트 플레이트 쪽에 없어요. 볼트 구역이. 왜? 안쪽에서 들어가게 돼 있어요. 하나가 어디냐? level winder 앞쪽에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thumb bar 밑에 하나 있습니다. Thumb bar 밑에 있는 걸 하나 풀고요. Level winder 뒤쪽에 있어. 이쪽에 보시면 요 스풀 안쪽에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만 풀으면 사실 끝나요. 세 개의 볼트가 똑같으니까 순서라 이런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쉬울 겁니다. 그 다음 일자 드라이버로 풀어요. 제발 요 볼트랑 이 녀석이랑 같이 껴서 돌리지 마세요. 혼나요. 10mm 스패너로 시계 방향으로 풀릅니다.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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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핸들이 나왔고요. 핸들 밑에 와샤가 하나가 있어요. 같이 껴주셔야 됩니다. 요 녀석하고 간섭이 안 되게 하는 거예요. 스타 드래그 여시면 스프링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녀석이 조여지면서 스타 드래그를 잠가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장력, pressure를 주는 역할이죠. 이 녀석을 딱 피면 모든 일이 다 똑같으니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영상을 여러분들 보시면 집에서 여러분들께서 손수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얘 밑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이렇게 스프링 와셔하고 이 알루미늄하고 손상이가 데미지가 가지 말라고 이렇게 좀 완충해주는 와샤가 있습니다. 스타 드래그 클릭을 나게 하는 거고요. 요 안에 스프링 와셔 두 개가 이렇게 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를 열면 열립니다. 이게 일반 사출 body들은 볼트를 풀으면 이렇게 딱 하면 쏟아져요. 여기가 쏟아집니다. 근데 이 녀석 안 쏟아주죠. 왠지 아세요? 가공을 해가지고 정확하게 오차를 잡아낸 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요건 내가 손으로 뜯어내듯이 뜯어야 됩니다. 열어보시면 요렇게 그다음에 one-way 베어링 있고 여기 베어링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pressure sleeve가 하나 들어가 있고 스프링 들어가 있고요. Hyper Drive DG 기어라고 하는 겁니다. UTD라고 하는 기능을 해주는 카본 패드예요. 카본 패드인데 이 녀석에 여기에 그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 모시갱이요. 그 무엇입니까? 이름 뭐예요? 그 구리스가 들어가고요. 여기에 돌출되어 있는 요 녀석을 긁으면서 드랙 소리가 나게 되는 거예요. 피니언 기어가 이렇게 있는데 요 피니언 기어 아래쪽에 지금 베어링이 잡고 있는데 요 위에 이렇게 낄따랗게 대롱처럼 올라와 있죠. 이렇게 요 녀석의 카바에 붙어있는 베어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밑에만 있으면 이렇게 움직이죠. 밑에만 고정돼 있으면 움직이죠. 근데 위에 베어링이 껴지면서 얘가 움직이지 않고 고정된 상태를 유지를 하는 겁니다. Understand? Understand now? Easy now? 이 녀석의 특징이 뭐냐면 thumb bar 누르면 앞에 T-wing이 바깥으로 튀어나갑니다. 띡. 그죠? 방출이 원활하게 되겠죠. 구멍이 넓어지니까. 다시 한번 thumb bar를 올린 다음에 누르면 틱 하고 나가요. 드래그음 튜닝을 해봅시다. 쭈꾸미 갑오징어를 전문으로 한다. 나 이 장르를 계속 할 거다. 이 전용으로 비싼 걸 사기가 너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이 릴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 릴은 기어비 자체가 호환성이 되게 좋은 5.5대 1로 나왔기 때문에 쭈꾸미 갑오징어용으로 샀지만 결국에는 타이라바, 참돔, 광어까지 서해권에서는 전천후로 사용 가능한 그런 릴이 되었다. 예전에 아드미라라고 얘기를 하면 쭈갑용 전용 릴이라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선상 범용 릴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겁니다. 그래서 23년 아드미라보다는 조금 더 활용도가 높아졌고요. 다소 무거운 가격면이 있지만 40만원, 50만원 정도면 내가 낚시에 취미를 가지고 있고 계속해서 낚시를 진행하고 싶다, 이 취미는 버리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투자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23 아드미라로 쭈꾸미 갑오징어를 하고요. 하이퍼 커스텀으로 타이라바 참돔을 했다면, 광어를 했다면, 이제는 25년 아드미라 이 한 녀석을 가지고 쭈꾸미 갑오징어부터 참돔까지 광어까지 전천후로 할 수 있는 릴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쁘죠? 어때요? 이쁘죠? 용스커버리지. 자, 어떻게 이제 드래그음 튜닝 소리를 한번 들어보실 준비는 되셨습니까? 3, 2, 준비됐냐고요? 좋아요 110개 실화야? 아, 이건 아니지 않아요? 좀 서로 간에 약간 이게 뭔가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3, 2, 1, 매미! 요즘에 좀 신나요. 이렇게 여러 가지 릴들이 자꾸 나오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리뷰하면서 예전 거와 뭐가 달라졌나 이런 걸 항상 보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새로운 릴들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완전 초급자들 말고는 하나 구입하시면 이것저것 두루두루 전천후로 쓸 수 있는 릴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25년 신형 아드미라를 소개를 해드렸는데 올해 아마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을 준비해서 릴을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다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새로운 릴들이 나올 때마다 관심을 가져주고 드래그음 튜닝으로 의뢰해 주셔서 저는 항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25년형 아드미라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고 드랙력 up, 드래그음 튜닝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나요? 오늘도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릴게요. 여기서 빠이빠이 용생!